이런 종목들이 같이 형성이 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테마와 산업을 구분 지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요인은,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대학 감은숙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테마주와 산업주에 대한 차이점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시작하고 보니까 테마라는 용어를 우리가 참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테마는 무엇이고 산업은 또 무엇인지 이 정의를 분류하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 텐데요. 제 책, 지금부터 주식공부 다시 시작이다 라는 이 책에 47페이지 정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재를 보고 할 텐데요. 주식시장에는 테마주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때그때 흐름에 맞게 새로운 사건이나 현상이 발생을 했을 때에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발생하는 그 현상과 관련 있는 종목군들을 바로 우리가 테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새로운 이슈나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 투자자의 이목이 바로 이렇게 집중이 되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도 혹시 있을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실리는 기대감 때문에 매매가 활발해지면서 시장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하루 시장의 움직임에서 여러 테마가 순환매로 움직이면서 특히 지수가 보편적으로 약보합 또는 강보합에서 큰 변동성이 없는 지루한 장세에서 테마주들이 기승을 부리게 됩니다. 수급의 흐름으로 볼 때에는요, 대부분 개인 투자자가 코스닥의 매수세가 많을 때에 테마주가 더 활발하게 움직임이 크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2020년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글로벌 경제가 침체되고 돌입했을 때에 제약, 바이오, 언택트 관련주들이 100에서 1000% 이상 급등했었던 흐름들이 속출을 했었는데요. 질병이 창궐하게 되면 가장 먼저 상승하는 테마와 업종이 바로 제약 바이오입니다. 질병 때문에 사람들이 건강에 관심을 갖게 되고 경기 침체로 인해서 다른 소비들은 안 하더라도 자신의 어떤 건강과 직결된 소비의 지출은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가 질병의 창궐 이후에 가장 많이 먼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질병을 물리칠 백신과 치료제 등 각국의 지원과 정책이 나오거나 평소에 안 먹던 우리가 비타민 이런 것들을 챙겨 먹으면서 좀 건강식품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 테마이지만 또 실적이 증가되면서 이유 있는 테마주의 형성이 만들어지기도 한다라는 거죠. 코로나 의심 환자들이 검사로 인해서 진단키트라든지 언택트 문화로 인한 택배, 그리고 각 사업장의 확진자 발생과 또 예방 차원의 재택근무 등의 어떤 이런 흐름들이 초기에 실적이 뒷받침되지는 않았지만 각종 테마가 급등하고 시간이 갈수록 실적이 증명되는 종목들이 대장주 역할을 하게 되기도 했었습니다. 즉 초기에 급등할 때는 해당 이슈 때문에 연관이 돼서 실적이 창출되지 않더라도 뭐뭐일 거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했지만 결국에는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오르기도 하면서 움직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테마주는 어떤 것들이 예를 들어 테마주가 있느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대선이 바로 2022년 3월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어떤 후보 윤땡땡 관련 주로서 뭐 윤땡땡 의원이 지금 서울대 법대를 나왔다. 그런데 사법연수원 몇 기이다. 어떤 회사의 사외이사가 사법연수원 같은 몇 기 동기이다. 하면 그게 이제 같은 테마주로 연결이 돼서 묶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뭐 예를 들면 지난번 아프리카 돼지 콜레라 관련주로서 묶였던 그런 종목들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같이 형성이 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민주당 대표 주자로 뽑힌 이재명 관련주도 마찬가지죠. 같은 학교 출신이라든지 또 경기도지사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연관성이 있는 그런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이 같이 테마주로 엮이게 되는데, 사실 테마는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게 테마입니다. 테마와 산업을 구분 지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요인은 테마는 실적이 나오지 않는다. 산업은 실적이 나온다. 그리고 테마주들이 움직이는 시장의 가장 특징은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많이 한다. 그리고 지수는 오히려 혼조세를 보이는 시장이 테마주가 움직이게 되는 그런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마주가 많이 움직이는 시장은 그런 시장이다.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유의하실 것. 테마주는 단기로 보자. 길게 보시면 안 됩니다. 바로바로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산업주는 어떠냐? 산업은요, 농업, 공업, 수산업, 임업, 광업 등의 분야의 주식을 산업주라고 합니다. 통틀어서 산업주라고 부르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기계, 전기, 전자, 2차전지, OLED, 반도체 소재, 장비, 부품, 기업들마다 이윤 추구를 위해서 정관에 기록된 사업 목적 등을 통해서 실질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이 발생하는 것. 산업주 안에서 실적주와 성장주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슈가 되고 있지만 해당 이슈로 기업의 영업이익이 아직 발생하지 않은 채 기대만으로 상승하는 것은 테마주고, 산업주이면서 해당 이슈로 기업의 실적이 발생이 되는 건 산업주다라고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18년 말부터 2019년 초까지 수소전기 테마주가 급등할 당시에 기업 실적은 동반되지 않았지만 2020년 중반 무렵 테슬라의 전기차가 국내에서도 주행하고 전기차나 수소차 보조금, 충전 인프라의 확충으로 지금 현재 매출이 발생하면서 전기 수도 산업 섹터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죠. 산업은 중장기적 관점에서 실적과 함께 종목 대응을 하면 되지만 테마는 단순한 이슈와 함께 수급, 거래량, 주포의 어떤 흔들림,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면서 잦은 매매와 테마를 불러일으키는 단기 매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마를 매매하는 매매자들은 기술적 분석에 굉장히 능통해야 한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테마주는 뭐다? 단기 대응을 하자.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다. 수급에 의해서 빠르게 움직인다. 그리고 산업은 앞으로 길게 볼 수 있다. 성장주의 성격이 있다. 실적이 뒷받침이 된다. 정관에 나오는 사업 목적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오히려 길게 보신다면 산업주, 성장주들이 정말 진정한 투자가 될 수 있다라고 구분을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맹이 골자는 산업주다. 그러면 수급적인 면에 있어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할 때는 오히려 산업주나 맥이 있는, 알맹이가 있는 종목이 상승할 때가 많고요. 개인 투자자가 매수할 때는 테마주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순환매가 일어나면서 테마주들이 움직이는 그런 장세가 일어날 때가 많다 라고 염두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테마와 산업 확실하게 구분을 하셨죠? 실적이 뒷받침되는 건 산업, 안 되는 건 테마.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셨으면요, 영상 좋아요, 구독 필수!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대학의 와우넷 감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